안녕하세요. 삼전우 투자자 주식부자입니다. 월요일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신다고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월요병 걸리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월요병 걸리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치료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삼성전자와 현대차가 소폭 올라줬습니다. 사실 오르고 내리는 거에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오르면 올라서 좋고 내리면 싸게 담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래서 오르고 내리는 것이 둘 다 좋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업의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에 대해 말해 보겠습니다. 기업이 돈을 잘 벌면 주가는 반드시 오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돈을 제일 잘 버는 회사가 어디인지 혹시 아시나요? 네, 여러분 모두 잘 아시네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1년 매출액이 200조가 넘어갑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500조라는 걸 감안하면 삼성전자가 버는 돈은 정말 천문학적 숫자입니다. 삼성전자는 우리나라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고 전 세계를 상대로 반도체도 팔고 스마트폰도 팔고 가전제품도 팔기 때문에 매출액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삼성전자는 과거를 비추어 봤을 때 꾸준한 매출액 성장을 보여왔고요. 앞으로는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터져준다면 상상할 수 없는 매출액을 벌어들일 걸로 예상됩니다. 기업의 주가는 그 기업이 성장하면 자연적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삼성전자는 앞으로 10년 이상 꾸준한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현재까지 삼성보다 매출액 성장이 확실한 회사는 우리나라에서 현재까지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단연 최고입니다. 삼성전자의 주가는 3, 4년 정도마다 2배씩 뛸 겁니다. 주식 투자는 그 기업의 성장과 같이 가는 것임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는 차트를 보며 오르고 내리는 것을 맞추는 게임이 아닙니다. 그 기업의 직원이 되어 그 기업과 동행을 하는 것입니다. 삼성전자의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의 주가를 보지 마시고 기업의 가치, 기업의 성장성, 기업의 미래를 보십시오. 삼성전자 주주님들 오늘도 고생하셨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